안녕하세요, 여러분. 음악으로 걷는 여행 진행자 주라입니다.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주제죠. 바로 한국의 기록 밴드 데이식스와 터키록 밴드 maNga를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자, 베이자님, 마르자님, 어서 오세요. 예, 먼저 베이자님부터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베이자입니다. 오늘 터키록 매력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베이자 씨. 오늘 이야기 엄청 기대가 됩니다. 그럼 이어서 마르잔 씨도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한국 록의 매력을 전해드릴 변명사 마전입니다.
네, 좋습니다. 두 분 모두 만나게 뵙게 되어 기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베이자님, 터키록은 대표하는 밴드로 maNga를 소개해 주신다고요?
네, maNga는 터키에서 정말 독창적인 밴드예요. 록에 랩, 일렉트로닉 그리고 전통적인 터키 석류까지 섞어서 자신들만의 음악을 만들죠. 대표곡 We Could Be the Same은 유로비전에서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오, 듣기만 해도 무대가 그려지네요. 자, 마리안 씨, 한국 쪽은 어떤가요?
네, 저는 오늘 한국의 록밴드로 데이식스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데이식스는 K-팝 안에서도 굉장히 특별한 존재예요. 직접 악기를 연주하고 작사, 작곡도 많이 하는 밴드입니다. Shoot Me 같은 곡은 듣는 순간 가슴이 쾅 하고 울립니다.
와, 벌써 두 분의 설명만으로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자, 그럼 잠깐 음악으로 직접 느껴볼까요? 데이식스의 Shoot Me!
서로를 향한 말투는 점점 더 날카로워져만 가. 그래 날 so bad bad 너의 bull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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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빠지지 맞아줄게. 원하게 이거라면 Just shoot me, shoot me. 나를 향해 쏜 이제 너무 익숙해. 이걸로 풀린다면 Just shoot me, shoot me.
와, 그럼 이번에는 maNga도 들어볼까요? We call Be the Same.
예.
No matter how different we are, for all this time I've been loving you, don't even know your name. For just one night, we could be the same, no matter what they say.
와, 분위기가 또 다르네요. 회장님, 두 곡이 어떻게 다른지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네, 어, 두 밴드의 분위기가 달라요. maNga는 드럼과 신스로 무대를 강하게 채워서 함께 느끼는 에너지를 주고, day six는 개인의 감정을 올립니다.
어, 그럼 마르자님 어떻게 보셨어요?
네, 베이자 평론가님의 의견에 덧붙여 가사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day six는 주로 사랑, 이별, 청춘의 고민 같은 개인적인 감정을 놀아야죠. 반면 maNga는 사회적 메시지, 정체성 같은 좀 더 큰 주제를 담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렇군요. 감정의 크기부터 다르네요. day six는 내면의 울림, maNga는 세상의 외침, 뭐 같은 거네요. 그렇다면 혹시 공통점도 있나요?
네, 당연히 있죠. 두 밴드 모두 라이브 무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앨범에서 듣는 것보다 공연장에서 느끼는 에너지가 훨씬 크죠. 팬들이 직접 참여하는 걸 중시한다는 점에서 상당히 닮았습니다. 록밴드의 매력이죠.
맞습니다. 게다가 두팀 다 밴드 정체성을 지키는 점도 높이 삽니다. 케이팝이나 도키팝처럼 아이돌 중심의 시장 속에서도 밴드 형식을 유지하면서 자기의 색깔을 끝까지 밀어붙이거든요.
오, 라이브 공연과 밴드의 정체성 유지. 오, 두 그룹은 다른 길을 걷는 듯 보여도 결국 한 곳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듯 하네요. 네, 좋습니다. 오늘 두 분과 함께 한국과 터키의 록밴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익숙했던 음악도 두 분의 설명을 듣고 나니 새롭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청취자 여러분께도 의미 있는 시간이 있을 거예요. 그럼 끝으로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마르잔 평론가님은 오늘 어떠셨어요?
네, 오늘 day six의 매력을 여러분께 전해드릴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청취자분들도 그 감성을 함께 느끼셨기를 바랍니다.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청취자 여러분이 충분히 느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어서 피자 평론가님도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아, 저 역시 maNga의 매력을 많은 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아, 한국 록과 함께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터키 록에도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특별한 시간을 만들어주신 두 분 다시 한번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음악으로 걷는 여행은 늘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립니다. 그럼 또 좋은 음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